자, 이번 특강은 우리가 그 중3에서 고1 과정에서 보통 학생들이 꼭 필요한 지식인데 잘 모르고 있는 학생들이 많은 것 같은 내용 하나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뭐냐면 양수의 두 종류다, 이렇게 이제 내가 이름을 붙였는데, 사실은 양수일 뿐만 아니라 음수도 두 종류로 나눌 수 있긴 하죠. 근데 일단 양수만 가지고 얘기하면 음수는 자동으로 해결이 됩니다. 따라서 양수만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양수라고 하는 건 말이죠. 수직선에서 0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수가 다 양수입니다. 그죠? 이쪽에 있는 건 다 양수예요. 이쪽에 있는 건 음수죠. 근데 이 양수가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왜 두 가지 종류냐? 0에서부터 1 사이에 있는 양수가 있고 1보다 큰 양수가 있어요. 뭐 물론 이제 1을 경계로 했으니까 1을 어디에 포함시킬 거냐 하는 문제도 있겠지만 그건 별 중요하지 않고, 0과 1 사이의 양수, 1보다 큰 양수, 여기 두 가지를 일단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요거를 특별히 이름을 붙인다면 이건 A그룹, 응? 뭐 내가 그냥 편의상 이름을 지은 거예요. 그 다음에 1보다 큰 모든 양수를 B그룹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A그룹에 있는 양수와 B그룹에 있는 양수는 특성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똑같이 양수인데 다른 특성을 갖습니다. 이게 어떤 특성이 있느냐? 일단 그 B그룹에 있는 숫자들은 제곱을 했을 때 혹은 거듭제곱, 뭐 세제곱, 네제곱 했을 때 점점 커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2 같은 게 있죠. B그룹 수에 2 같은 게 있습니다. 그럼 2는 뭐 2를 제곱한다든지 세제곱한다든지 4제곱한다든지 하면 어떻게 해요? 점점점 커지죠, 이게. 그죠? 근데 A그룹에 있는 수, 예를 들어서 뭐 2분의 1, 뭐 3분의 1 이런 거겠죠. 0.5. 자, 이런 것들은 이걸 제곱을 하거나 세제곱을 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뭐 4제곱을 한다든지 거듭제곱을 크게 하면 할수록 점점 작아집니다. 그죠? 작아지면서 어떻게 되냐면 점점 0에 가까워져요. 그러니까 작아진다고 해서 마냥 왼쪽으로 간다는 뜻이 아니에요. 작아진다는 건 이제 왼쪽으로 간다는 뜻인데, 마냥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0에 점점 점점 무한히 가까워지는 거죠. 얘는 어때요? B그룹 수는 어디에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점점 커지는 겁니다. 한도 끝도 없이 커져요. 자, 특성이 다르죠? 거듭 제곱했을 때 특성이 다르다. 그래서 첫 번째, 이 거듭 제곱했을 때의 특성. 거듭, 특성이 아니고 거듭 제곱. 거듭 제곱을 했을 때 서로 다른 특성을 갖는다 이거죠. 자, 1 같은 경우에는 뭐 거듭 제곱을 몇 번을 해도 계속 1이죠. 어디로 뭐 가까워지거나 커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경계가 되는 1은. 자, 그 다음에 이 제곱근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곱근. 두 번째 기준은 제곱근. 자, B그룹에 있는 수는 제곱근을 씌우면, 즉 루트를 씌우면 어떻게 되냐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똑같이 뭐 2를 가지고 얘기를 해봅시다. 2라는 숫자가 있으면 거기다 루트를 한번 씌우고 또 루트를 거기다 또 한번 씌워. 루트 2에다 또 루트를 씌워. 뭐 예를 들어서 또 루트 2에다가 또 루트를 씌워. 이렇게 루트를 계속 거듭해서 씌우면 이게 점점 커지냐 작아지냐를 봤을 때 점점 작아집니다. 그죠? 예, 실례로 이제 루트 2는 1.4 정도 되죠. 그걸 또 한번 루트를 씌우면 한 뭐 1.2, 1.1 얼마 정도 되는 1.1과 1.2 사이에 있는 어떤 수가 될 거예요. 또 씌우면 또 1.1이나 1.0 얼마 정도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점점 작아져요. 근데 이것도 작아진다고 해서 마냥 작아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됩니까? 1에 점점 가까워지는 거죠. 자, 그래서 B그룹에 있는 수는 루트를 씌우면 많이 씌우면 많이 씌울수록 점점 1에 가까워지면서 작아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A그룹에 있는 수는 어떠냐? 예를 들어서 2분의 1, 아까 얘기했던 3분의 1도 마찬가지고, 얘도 루트를 한번 씌운 거, 루트를 뭐 두 번 씌운 거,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그죠? 세 번. 자, 우리 이제 고등학교 가면 이거를 갖다가 뭐라 그래요? 이렇게도 얘기하지 않습니까? 뭐 사실 요 앞에 조그만 수를 가지고 여기 이제 8제곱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데, 어쨌든 이건 4제곱근이고 이건 그냥 제곱근이고, 요 앞에 조그맣게 2가 이제 생략되어 있는 거라는 거 고등학생들은 좀 배운 사람은 알 겁니다. 몰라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루트를 계속 씌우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작아진 게 아니라 점점 커집니다. 근데 커진다고 해서 마냥 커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되냐면 1에 점점 가까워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2분의 1은 0.5죠. 근데 루트 2분의 1은 어떻게 됩니까? 예를 들어서 루트 2분의 1은 루트 2분의 1이거든요. 얘는 유리해보면 이렇게 되죠. 그럼 루트 2가 1.4 얼마 정도 된다 그랬으니까 그거 2로 나누면 얘는 뭐야? 0.7 얼마야. 즉 원래 있던 2분의 1, 즉 0.5보다 커졌죠. 루트를 한번 씌움으로써 커졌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여기다 씌우면 더 커져요. 그래서 1에 점점 가까워지면서 커집니다. 그렇다고 절대로 1은 넘어가지 못해요. 자, 그래서 A그룹 수와 B그룹에 있는 수의 또 다른 특성이 하나 발견이 된 거죠. 뭐예요? 제곱근을 씌웠을 때 B그룹 수는 점점 1에 가까워지면서 작아지고 A그룹 수는 점점 1에 가까워지면서 커진다. 어쨌든 A그룹이나 B그룹이나 루트를 계속 씌우면 1에 가까워진다는 사실은 공통인데, 왼쪽에서 가까워지냐 오른쪽에서 가까워지냐에 따라서 커지냐 작아지냐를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되겠습니까?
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A그룹에 있는 양수, B그룹에 있는 양수가 다른 특성을 갖는다는 사실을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자, 세 번째. 이번엔 역수를 취해보겠습니다. 역수. 만약에 그 B그룹에 있는 숫자, 여기다 역수를 취하면 어떻게 되냐. 이를테면 이제 지금 얘기하고 있는, 예를 들어서 2 같은 수 있죠. B그룹에 있는 수 중에서 2를 역수를 취하면 2분의 1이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A그룹 수가 돼버립니다. B그룹에 있는 2를 역수를 취하게 되면 A그룹에 있는 수가 되는 거죠. 그렇죠? 항상 그렇습니다. A그룹에 있는 수, 예를 들어서 2분의 1. 이거의 역수를 취하면 어떻게 되냐? 이건 2가 돼. 그러니까 B그룹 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B그룹에 있는 수를 역수를 취하면 A그룹으로 들어가고 A그룹에 있는 수를 역수를 취하면 B그룹이 됩니다. 자, 그것도 0에 가까운 수, A그룹 중에서 0에 가까운 수일수록 역수를 취했을 때 더 큰 수가 돼요. 예를 들어서 뭐 0.001, 1000분의 1이죠. 그 역수 취하면 1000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1에 가까운 수, 예를 들어서 뭐 10분의 1 이런 거 역수 취하면 10이 되니까 그러니까 0에 가까울수록 역수 취하면 커지고 1에 가까울수록 역수 취하면 뭐 작은 수가 되죠. 작다고 해서 더 작아지는 게 아니라 하여튼 1보다 커지는 B그룹 수가 됩니다. B그룹에 있는 수도 마찬가지예요. 1에 가까운 수일수록 역수 취했을 때 A그룹으로 들어가되 1에 가까이 들어가고 멀리 있는 숫자일수록 역수를 취했을 때 역시 A그룹으로 들어가는데 0에 가까워지는 그런 현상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큰 숫자일수록 역수 취하면 더 작아지는 거죠. 응? B그룹에 있는 수 기준으로 했을 때 작은 숫자일수록 역수 취하면 커지는 거고 반대의 상황이 생깁니다. A그룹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역수를 취하면 A그룹과 B그룹이 서로 바뀌게 된다. 이런 겁니다. 자, 이것이 특히 이제 어느 경우에 우리가 중요해지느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자주 나오는 문제로서 x 빼기 x분의 1이다 라는 식이 등장을 하면 이게 우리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구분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x가 B그룹의 숫자잖아요. 그러면 B그룹의 경우에는 x가 x분의 1보다 크겠죠. 그죠? 역수 취한 게 이제 A그룹 수가 될 테니까 B그룹에 있는 수는 A그룹에 있는 수보다는 무조건 일단 크니까요. 그래서 B그룹 수에서 A그룹 수를 뺀 거니까 얘는 양수가 됩니다. 그런데 똑같은 상황에서 만약에 x가 요건 이제 B그룹 수일 때 얘기고, x가 만약에 A그룹의 숫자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더 커요. 그래서 얘가 작고 얘가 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작은 거에서 큰 거 뺐으니까 이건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합을 알려주고, 그죠? x 플러스 x분의 1이 뭐 예를 들어서 뭐 5다 뭐 이런 식으로 알려주고, 이를테면 그 다음에 이제 차를 구해라. 차를 구해라 라고 했을 때 우리는 뭘 이용하게 되냐면 이런 관계식을 보통 이용하게 되잖아요. 제곱 마이너스 2배 이거 곱이니까 이렇게 되죠. 뒤에 이제 x 곱하기 x분의 1이 있는데 원래는 약분돼서 2가 아니고 참 4지. 쏘리, 잘못 썼습니다. 4배의 두 개 곱이죠. 자, 그런데 이게 지금 5기 때문에 25 빼기 4가 돼서 21이 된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이걸 제곱한 게 20이니까 x-x분의 1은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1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답이 두 개예요. 둘 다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 수를 이제 x란 어떤 수가 있는데 그 수를 역수를 취한 것과 더해가지고 5가 되는 경우에는 x와 x분의 1의 차는 루트 21도 될 수 있고 마이너스 루트 21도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답이 두 개예요. 근데 만약에 x가 B그룹 수다라는 조건이 문제에 있으면, 즉 x가 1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땐 답이 양수만 되고요. x가 0과 1 사이의 수다 이렇게 문제의 조건이 있으면 그때는 마이너스가 답이 되는 거죠. 음수만 답이 됩니다. 자, 이런 경우가 자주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좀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 그래서 따로 설명을 해봤습니다.